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7월 5일 <clears throat> 이제 하반기 첫 주 주말이죠. 일단 뭐 어제 우리 증시는 상당히 반도체, 특히 이제 삼성전자의 상당히 견조한 모습과 더불어 거래소 시장이 아주 강세의 모습이죠. 연중 최고가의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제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눌려 있지만 이게 이제 눌려 있으니까 더 매력적인 거죠. 상대적으로 거래소는 연중 최고가, 코스닥은 지금 저점에 있는 모습이니까 갈 길이 이제 멀다. 결국 이제 코스닥의 많은 종목군들에 대한 긍정적 시각으로 접근해도 좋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이제 오늘 삼성, LG, 그러니까 삼성전자, LG전자의 이제 실적, 가실적이 이제 발표가 되죠. 그래서 이제 005930, 삼성전자의 주가인데 실적이 이제 일단은 이제 긍정적으로 전망이 되죠. 영업이익이 한 8조 이상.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상당히 좋은 그런 실적의 호전세 기대가 된다. 그리고 이제 단기 고점이에요. 그러나 이제 삼성전자의 최근에 이제 문제점은 엔비디아의 품질 테스트, 고대역폭 HBM. 근데 아무래도 삼성전자라다 보니까 이게 삼성이 못할 리가 있어? 납품되겠지. 이런 이제 심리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요 삼성전자의 주가는 단기 급등에 따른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온다 하더라도 뭐 엔비디아라든지 해외 시장 전체의 동향으로 봤을 때 그대로 홀딩 전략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무래도 이러다 보니까 하이닉스발보다는 삼성전자 대래 납품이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삼성전자 관련주들이 대래 급등의 모습이 나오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네오셈, 이제 네오셈은 이제 1차적으로 이제 얼마큼 왔어요. 10,000원에서 이제 17,000원대까지 최근에 이제 한 열흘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급등이 전개됐으니까 이제 쉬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네오셈은 추후에 이제 관심 종목으로 보고 요 17,000원 전후에선 좀 쉬어야 된다라는 거, 요거를 이제 일단 참조하시고, 그리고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오르는 이오테크닉스, 요 이오테크닉스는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 쉬어야 되죠. 또 역시 마찬가지 단기 급등에 따른. 근데 요거는 이제 앞으로 적극적으로 관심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어보브 반도체 역시 이제 어제 소개했는데 주가 뭐 좋은 모습이죠. 요 어보브 반도체는 지금 18,000원인데 우리가 이제 항상 주가 올라갈 때 그런 말 하잖아요. 네오셈의 주가가 올라갈 때 제가 전고점 17,000원 선까지는 갈 것이다. 이 돌파를 시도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 어보브 반도체도 이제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죠. 그럼 이제 전고점이 23,000원대예요. 그러니까 요건 18,000원 지금. 이제 급등에 따른 약간의 완급 조절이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이 주식이 다음 주에는 또 한 단계 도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2만 한 3,000원 선 수준 요 정도까지는 목표치를 좀 열어놓는 게 좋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근래 소개했던 이제 열관리에서 이제 유니셈이 고점 돌파할 거다. 근데 고점을 돌파하기는 하는데 이게 아주 강력한 그런 모습이 안 나오죠. 그래서 그게 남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고점은 돌파할 것이다 그랬는데 고점 돌파했어요. 근데 꼬물락꼬물락 돌파를 했네요. 장대 양봉을 한번 기대하고 유니셈도 계속 주의 깊게 관찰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반면에 이제 주가가 약간 좀 루즈한 모습을 보이는 종목, 이게 저기 뭐야 한미 반도체가 이제 어제 조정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은 지금 현재까지는 거의 독점 비슷하게 엔비디아에게 지금 납품이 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발 이런 주식들은 어제 하이닉스도 조정받고 한미반도체도 조정받고 뭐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 이 한미반도체는 뭐 오늘같이 이렇게 주가가 이제 콱 밀렸잖아요. 그럼 반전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얘가 TC 본딩이라면 하이브리드 본딩에 이제 HPSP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지금 이 D램을 갖다가 13층 이상 쌓는 이런 부분은 앞으로는 당연히 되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가령 삼성전자가 12단까지 하는 거에 지금 품질 테스트 하는 단계니까 13단 이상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좀 루즈한 이런 상황이 되겠죠. 그러나 이제 AI의 성장에 따른 이런 부분은 반드시 이 13층, D램을 13층 이상 쌓는 하이브리드 본딩 관련 이런 이슈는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얘는 조정받을 때마다 그냥 물량 조금씩 조금씩 계속 확보하는 이런 전략으로 전혀 우려할 부분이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근래 이제 PSK 홀딩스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최근에는 이제 얘기 안 나와요. 예, 주가가 이제 열흘 전에는 저 고점에서 된 PSK 홀딩스 많이 얘기했는데 지금 주가 제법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반면에 이제 PSK 홀딩스가 잘 올라가, 하도 떠들어서 제가 지난번에 PSK 했잖아요. 그러니까 PSK는 잘 올라가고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상대적으로 많이 빠진 PSK 홀딩스 이런 것들 관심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테스가 이제 어제 아침에는 좀 들다가 반도체 전반에 좀 들다가 약간 완급 조절. 뭐 여전히 진행 과정 무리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반도체가 뭐 이것저것 뭐 굉장히 지금 많은 모습을 보이죠. 엑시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엑시콘 네오셈이 사실은 이제 그 후공정 테스터 장비 업체인데, 이게 이제 CXL 관련 요런 이슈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반도체 전반의 주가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네오셈 같이 단기 고점 진입한 이런 거 외에는 전반적으로 주가가 좀 더 안정을 찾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삼성전자, LG전자 다 실적 좋습니다. 삼성전자는 좋고 이제 LG전자는 최근에 조정 모습이죠. 요것도 사실은 열관리 chiller를 활용한 냉각 시스템 데이터 센터에. 근데 이제 최근에 조정 모습이 괜찮네요. 그래서 LG전자 무난한 모습이다. 자, 그럼 반도체 전반에 대한 긍정적 시각을 그대로 유지한다. 종목별로는 완급 조절이 나오는 것들을 적절히 대응을 잘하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막 우리가 시장 섹터에서 보면 이제 전력 인프라 또는 이제 K푸드, 미용 이런 것들이 이제 산발적이에요. 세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 대부분은 다 이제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조정이 전부 다 나오고 있죠. 근데 전력 인프라에서는 제가 일진전기, smart grid 관련해서 일진전기 뭐 진행 과정 무난하다. 그러면 뭐 효성중공업이니 LS일렉트릭이니 가온전선 뭐 이 전력 인프라 나쁜 건 아닌데 많이 떴기 때문에 이제 한풀 꺾이는 것이다. 그런 것들은. 그래서 이제 전력 인프라에서 너무 공격적인 그런 투자는 조금 자제해야 되고, 이제 여름철 폭염에 따른 전기 사용 급증, 거기에 따른 전기 다운, 블랙아웃. 뉴스에 보면은 뭐 물론 이제 강풍 때문에 어제 나무 쓰러지면서 정전이 된 모습도 있지만 전력을 많이 쓰면 블랙아웃에 대한 이슈가 한번 나올 수 있다. 전력 인프라는 종목을 갖다 많이 축소해서 이제 일부 종목으로 관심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섹터에서 바이오가 상당히 좋은 모습이죠. 여러분들에게 최근에 말씀드린 게 ABL 바이오, 이게 상대적으로 안 떴다. 그러니 ABL 바이오가 좋을 것이에요. 급등이 나오죠. 어제도 10% 넘는, 또는 그제도 10%가 넘는 이런 급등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쉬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는 이제 오스코텍이 신고가 낼 것이다 했는데 신고가 내고 완급 조절 하루 받고 또 반전이 전개되는데, 이제 ABL도 단기적으로는 좀 이익을 실현할 시점, 또 여기서 이제 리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 항암 관련해서 에클론의 주가는 아주 지금 버벅대고 있어요, 바닥에서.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흔쾌히 지금 자리에선 뭐 매수로 전혀 무리 없다라는 이런 판단입니다. 그래서 바이오도 선별적, 그러니까 너무 세게 오르면은 한번 이익 실현, 뭐 이런 식으로 반도체에 계속 관심 필요하고, 또 2차 전지 뭐라 그랬어요? 2차 전지 많이 빠졌죠. 미증시에서 최근에 가장 핫한 게 또 테슬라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loser가 오늘에는 이제 뭐 승자가 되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기차, 2차 전지 전반의 주식들, 대표적으로 뭐 이제 에코프로라든지 LNF라든지, 아니면은 전해질의 엔켐이라든지, 또 분리막의 뭐 SKI까지도 2차 전지 전반의 주식들은 지금 바닥이니까 염려 말고 그대로 홀딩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시장에 대응을 하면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종목으로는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시노펙스 이제 하루 조정받고 또 이틀 뜨죠. 요게 이제 요 시노펙스도 말할 때 이제 피날레가 나오, 피날레가 뭐예요? 주가 급등하는 거. 시노펙스도 지금 주가 흐름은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중간에 이제 하루 한 번 조정받고 반전이 세차게 나오는 이런 모습. 그리고 이제 지금 AI 성장에 따른 열관리 관련 이러면서 뭐 LG전자를 얘기했고, 예전에 삼성 공조, 또 뭐 기타 여러 종목을 얘기했는데, 결국은 이제 KN솔이 어제는 이제 머리를 한번 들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소외당했을 때 사야 되는데, 이게 사실 어제 상승을 빼면은 이걸 과연 우리가 투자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시점이잖아요. 근데 이런 데에서 반등이 나오죠. 5월에 나올 때, 5월에도 급등이 나올 때, 주가가 많이 빠지고, 이제 이런 식의, 이런 시점에서 반등이 나온 거잖아요. 이렇게. 이런 데를 우리가 어떻게 바닥이라고 볼 수 있나. 그게 이제 기업 내용이라든지 일의 성격, 이런 걸 보면은 이런 데에서 이제 절대 위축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GST 같은 경우, GST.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저기 막 증자하고 나서 이게 주가가 많이 밀렸잖아요. 이런 것들을 가령 뭐 여유 있게 보시는 분들은 이런 데 사놓고 갖고 계시면 올라간다. 이렇게 일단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이 지금 냉각 관련해 이제 여러 종목군들이 있는데, 최근에 또 이제 화재, 그러니까 배터리 회사 아리셀의 화재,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많이 걱정이 되잖아요. 그래 이제 그거가 관련해서 이제 한중일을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얘가 이제 그 리튬 관련 그런 관련해서 이제 기술력이 좋다. 저희 어떤 거 이제 화재 이게 결국은 뜨잖아요. 어제도 그제도 세게 뜨고 어제도 견조한 모습. 근데 이제 오늘 정도 한번 뜨면은 이제 좀 이제 뭐라 그럴까, 이익을 한번 실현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기타 종목군들로는 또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쭉 보면서 지금 요런 이제 전임상, 임상 수탁 관련 바이오의 DTNCRO 이런 것들 좀 무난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요 에이텀이라는 기업은 지금 완전 바닥이에요. 에이텀. 이게 이제 주가 많이 밀렸잖아요. 얘가 이제 한번 반등 줄 때에는 얘가 요란을 떨면서 올라가는 성격이 있는데, 이제 에이텀이라든지 이런 것들 적절히 대응하면 되겠다. 자, 주말입니다, 여러분. 투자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시장은 상당히 견조한 모습. 그리고 이제 우리 증시, 어제는 미 증시가 독립기념일로 휴장했잖아요. 그런데 유럽 증시 열렸죠. 유럽 증시 뭐 다 좋죠. 그래서 시장 전반에 대해서 특히 코스닥 시장이 많이 우리가 지수가 눌려 있기 때문에 코스닥 종목 전반에 대한 긍정적 그리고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치과 관련해서 레이의 주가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튼 이것저것 집중력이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화이팅 하시고 주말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